광주의 그 양림동에 오시면은 저 안쪽에, 음, 옛날 고택을, 어, 재미있게 꾸며놨네요. 아, 예. 마당이죠. 어, 마당을 위에 이제 막고, 뭐 저렇게 다 이렇게 그 옛날에는 저렇게 막아져 있었죠. 근데 요 옆에를 이렇게 햇볕을 또 이렇게 막아가지고 식물들을 참 많이 뒀어요. 음, 식물들 많이 걸어놓고, 그리고 아래에도 화분들도 잘 정리를 해놓고 좀 멋들어지죠. 마당을 좀 이런 식으로 이렇게, 어, 다시 재구성을 하고, 여기 이렇게 그 돌 벽담이 정말 옛 모양으로 이렇게 되어 있네요. 어, 인테리어를 참 잘하신 것 같아요. 그리고 이제 옛날 고택이니까, 음, 아, 이게 마루 아래에는 이렇게 나무로 이렇게 채워놓고, 어, 좋다. 아, 우리 집도 이렇게 좀 고쳐볼까? 음, 이렇게 고치려면은 돈이 꽤 들어갈 것 같은데, 음, 우리 집보다는 더 좋은 것 같아요. 아, 우리 집도 요 크기인데 말이죠. 사실은. 어, 딱 우리 집도 요 크기네, 생각해 보니까. 음, 모양이 딱 이렇게 되겠구나. 앞도 그렇고 면적이 딱 그 이 정도가 되게 할 것 같은데요. 음, 동명동에 있는데 여기는 지금 양동이에요. 예, 제, 뭐 저희 집은 지금 동명동에 있고요. 예, 동명동이 옛날에는, 어, 주로 주택가였는데 지금은 이제 그 양림동처럼 카페나 이렇게 그 많은 그 젊은이들이 즐길 수 있는 공간이 되어 가지고, 어, 지금은 이게, 어, 그렇게 지금, 음, 주택으로 이렇게 있는 게 오히려 좀, 어, 저희가 지금 이물질화 돼 가는 거 아닌가, 음, 뭐 이런 좀 이상한 느낌을 받기도 해요. 음. 야, 여기 이렇게 그 가장 옛날에는 아마 여기 이제 저 펌프, 펌프? 이렇게 뭐라고 합니까? 물을 가지고 이렇게 파워 올리는 거. 아, 갑자기 이름이 생각이 안 난다. 어, 그런 것들도 지금 화로도 있었네. 음, 여기 이렇게 여러 사람이 올 수 있을 것 같아요.
나름 예쁜데요. 광주 양림동 한번 와보실 법합니다. 네, 그 기독교의 그 선교사분들의 성지이기도 하고, 어, 광주의 또 펭귄마을도 이제 거기 위치돼 있고 그렇습니다. 그리고 이제, 어, 문화의 어떤 그 마을로 자리를 이제는 잡아가고 있는 것 같아요.